저 살쪘어요?
네.
아니, 제대로 좀 봐봐요. 진짜 살쪘어요?
네.
저 찌긴 뭘 쪄요? 안 쪘거든요.
아, 그럴 거면 왜 물어본 거예요? 얼굴이 좀 부어 보여서 그랬어요.
아, 다이어트 해야겠네.
아, 의지도 없으면서 무슨 다이어트예요.
저 맘먹으면 할 수 있거든요.
그러니까 제발 그 마음 좀 먹어요. 음식만 먹지 말고.
할 수 있다고요. 저 진짜 이번 여름에 비키니 입을 거거든요.
그게 얼마나 어려운 건데 포기해요 그냥.
아, 뺄 수 있다니까요.
맨날 밤마다 뭐 먹으면서 뭔 다이어트를 하겠다고.
저 다이어트 성공할 때까지 샐러드만 먹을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내기할래요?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.
콜. 나중에 져놓고 딴소리 하지 마요.
콜? 두고 봐. 내가 기필코 성공하고 만다. 뭐예요?
응, 밥 먹죠. 밥 먹었어요?
먹어야죠. 그래, 할 수 있다, 최하슬. 좀만 힘내서 진짜 다이어트 성공해보자.
응. 와서 같이 먹어요. 아, 못 먹지? 상추라도 먹을래요?
됐거든요. 내가 저렇게 하면 먹을 줄 아나. 절대 안 먹어.
응. 같이 좀 먹어요. 아, 못 먹지? 어, 뭐야? 뭐 하세요? 진짜 미치겠네. 내기했던 거 기억하죠? 제가 이겼으니까 소원 들어줘요.
알겠어요. 소원이 뭔데요?
밖에서 같이 밥 먹을래요? 둘이서?